아, 모르겠다. 일단 해보고. 아, 너 여기서 칠 거야?
영상 너 걸 찍어야 돼.
아니, 반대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칠 거야.
응. 발만 돼. 저기 줄 필요 없어.
야, 짧은디?
그럼 좀 짧게 와, 이제.
아, 아니, 너가 어느 정도는 길게 쳐봐.
좀 짧게 와. 연습이니까. 아니, 그럼 내가 힘들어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해봐.
이렇게 발만 돼, 발만.
봐봐, 형, 봐봐, 네가 봐봐, 한번. 아니, 아니, 응, 이렇게.
영상 찍고, 응. 발목에 힘 줘야 돼. 발이 이렇게 돌아가.
밖에, 이렇게 힘줘야 돼.
아야, 씨. 방망이를 여기까지.
일단은 저쪽으로 보내는 걸로 한다.
응.
받는 데 자체를.
옳지, 오케이. 나는 좋아.
그쪽으로 받는 방향으로 한다고.
응.
와, 짧네. 어, 어.
너가 반응해야 돼.
와.
너가 좀 더 발라니까 머리를 줘야지.
지금 계속 발로만 연습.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섞여서 해, 그러면?
응. 그 대신 발은
나 지금 발만 뭔 줄 알았어.
대기만.
지금도 약간 마중 나가는 것 같은데. 공이 성일아, 낮게 좀 밀어봐, 낮게. 그런 느낌으로. 위로 말고 낮게. 낮게 밀어봐, 낮게. 오케이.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방금 좋았어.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공이 어차피 그런 느낌으로 오니까.
지금도 바로 해야 되는데 늦어.
네. 아,
지금 제대로 안 맞잖아.
여기 맞은다니까?
그러니까 공을 봐, 공을.
아야.
처음부터 잘할 순 없어. 네가 점프 잘하면 씨, 뭐 읽고 가야
아니, 근데 안 축에도 안 맞은다고?
공을 까지 봐.
아, 왜 낮게 가지, 이렇게? 뭐가 문제지? 아, 야, 좋아, 좋아.
아, 미안해. 그렇지, 이제 이 정도는 와야 돼.
그런 느낌으로. 아, 야. 뭐가 문제야? 아, 방에 몸이 돌아오네. 되게 어색이 억지로 하는 것 같아. 낮게, 낮게. 높게 하면 머리로 써요, 머리 써요.
어떤 것들 일단 해.
형. 아, 그럼 이런 거 다 머리로 해볼까, 그러면?
좀 낮게. 그렇지, 뭘 해야지.
오요.
점프하면 안 돼.
어. 아, 막는 걸로, 막는 걸로. 막는 느낌으로, 막는 느낌으로. 자, 막는 느낌으로.
100만 해, 100만.
아, 방금 좋았네.
00.
거의 스탑 갖고 온지 많은지.
내가 볼 땐 갖고 와야 돼.
형 어차피 스탑 안 쓰니까.
그러니까 다음에는 갖고 와야 돼.
어. 위아래로만 했는데 지금도 발이 약간 나가.
아, 잘 봐봐.
어우, 어우. 가까운가? 뭔가 이상해.
어이.
오, 망고 어서 와.
공까지 보고 최대한 기다려봐.
오케이. 차분히.
응.
와, 민거.
그렇지. 머리도 쏘고.
와, 머리 쏘았는데 안 되네.
뭣도 이렇게 하네.
어. 아, 살짝씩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선아, 장건아! 선아한테 전화해갖고 물 많이 있다고 물 사오지 말래. 어. 아, 느낌이 약간씩 괜찮은 것 같아.
그렇지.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응 좋아, 반응 좋아, 반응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무조건 그런 거 세운다는 생각으로.
오, 방금 좋았어. 그런 느낌, 오케이.
좋아. 일단 떼는 것만 해도 세우고 있어. 지금 다리는 세우고 있단 말이야.
아니야, 아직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쎄, 쎄. 아, 와, 좀만 자세 잡으려면 애초에 늦어보네.
근데 적응해야 돼.
무감각하게 가야 돼, 무감각하게. 무감각하게. 아. 이게 지금도 자세가 내게 아닌 거야. 이게 자세를 만들려면 한 0.5초 느리니까.
내가 볼때 너무 정면을 보고 있지 않나. 내 생각에는 이게 아니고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정면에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근데 수비 그 갈수랑 보면은 약간 정면 보라는 많이 많죠.
아니 그러니까 한 발을 뒤로 빼야 된다 이 말이지.
살짝, 살짝, 살짝.
한 발을 뒤로 빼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 네가 여기도 올 수 있고 그러지. 그런데 지금 한 발 빼봐. 어이, 너 한 발 빼고 있어, 맞아. 그러면 이게 달릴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달릴 수가.
스타트가 좀 더 낫다고.
그러지. 여기서는 나도 못 달려. 이렇게 해야 바로 달려. 짧은 것도 아니야.
그렇지. 어떤 공이 아직 몰라.
어.
끝까지 가봐.
안 가네. 아. 아.
이런 공도 이제 아쉽다는, 이런 공 어떻게 보면 참볼이잖아.
내 말이. 아, 이거 갈 수 있는데.
왼발 잘 됐어.
오히려 왼발을 진짜 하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다. 아야. 근데 약간 반응은 된다.
가까이. 근데 지금 반응은 되고 있잖아.
어. 이게 좀 꾸준히 하면은 내 거 될 것 같긴 해.
내 말이 그 말이요.
어.
우리가 이게 아예 안 되냐면 화요일 목요일 해가지고 3부 경기 하잖아 우리가. 3부 경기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가 2부 경기를 가면은 적응을 못 한다니까.
30분 하다 1시간 하다 좀 꾸준하게.
그렇지.
몸 돌려! 와, 왜?
어? 아유 회장님 나이스입니까?
왜 나이스가?
아따 죽어본 줄 알았다 야. 예? 죽어본 줄 알았지. 하도 연락 없을게.
이따 살아.
그렇지. 공을 자 끝까지 봐.
아, 근데 좀 더 해야 돼, 좀 더.
아니야 끝까지 보라고.
응.
이것도 점프하면 안 돼.
뭐 점프하지?
중심 잡어.
약간 화이트 이게.
봐봐. 지금 한 발 더 뒤에 있어야 한다. 내가. 그렇지. 그렇게 다닌다. 내가 봤을 때는. 그래 네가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움직임이 편하다니까. 그런데 이것도 지금 잘 안 맞고 있어.
좀 더 줘야 되는데, 왜?
정확하게 너가 지금 여기 안 맞아. 앞에 맞아.
약간 앞에 맞았어. 밑에서부터 긁어야 되는데. 오.
점프하지 말라니까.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자리에서만 어차피 연습이잖아. 점프하지 말라고.
높아! 높으라고!
반응해야지, 반응해야지.
이걸 말했는데 왜 느리냐?
그러니까 너한테만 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렇지.
왜 느리냐? 아.
좋아, 좋아, 좋아.
잠깐, 줘. 아!
오른발로 받으라, 왼발로 받아. 그걸 그렇게 움직이면서까지.
방금 완전 가운데 해가지고 애매했어. 야! 가슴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그렇지.
가슴 잡아, 가슴 잡아.
그렇지. 반응 좋아, 반응 좋아. 반응 좋아. 그렇게 반응해야 된다.
아, 왜 느려? 아, 무회전으로 밝게.
찍은 것은 기다리지 말고 빨리 와서 머리로 받든지 한 발 와서 편하게 주든지 기다렸다가 떨어진 거 보고 늦게 와.
예.
다시 한번 봐볼래?
예. 오!
그렇지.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아! 야!
그렇지. 오히려.
아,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그렇게. 오.
아, 쎄, 쎄, 쎄. 아, 이 적당히 모르네. 오!
한 발이라도 가. 그렇지. 앞다리 와서 주니까 좀 안정적이지. 근데 떨어질 때 오면 불안하고.
아, 왜? 이거 못 맞히냐.
그죠?
아!
어. Good, good.
아니야. 발이 너무 많이 나갔어.
아니, 위치는 좋아. 아니, 빨리 와서 하는 건데 발이 잘 안 맞은 거야. 높은 곳에 웬만하면 이렇게 몰려.
오!
나도.
어렵다.
근데 이런 걸 찬다 이 말이야. 그렇지. 왼발 써야 돼. 왼발 써. 괜찮아. 그런 것은. 이런 것은 괜찮아. 지금 이제 좋은 것은 뭐냐면 몸을 닫아 놓으니까 너 뒤로는 안 가.
형님, 왔다 오랜만입니다. 아, 뒤로 안 까지네.
그렇지. 너 뒤로 안 가니까 이제 커버가 된다는 거지. 근데 이게 약한 게 아니야 지금. 안 돼, 안 돼. 점프 안 돼. 그 자리에서 기다려.
아, 정면이 엄청 어렵다.
어쩔 수 없지.
할게. 어차피 공격도 정면 보고 찰 건데.
이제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점프만 하지 마.
보자! 많이 몸을 돌렸어. 많이 몸을 돌렸어. 너무 많이 나와, 너무 많이 나와, 많이. 아!
높게 줄라지 말고 네모.
내 말이.
네모 안에.
해봐요.
네모 안에. 오.
아, 이렇게 그냥 가야 되네.
그렇지.
최대한 뭐해, 저는?
오, 움직임 좋아.
이게 나네, 안 돼. 아야!
그래야 눈이 있지. 오.
아하. 우리 할 건데. 높았는데. 죄송합니다. 머리 오케이.
여유 있는 거는 충분하게. 오. 머리도 줄라지 마. 대기만 해.
대기만.
그렇지. 정확하게 기다려. 대기만. 밀지 말고. 아이고, 뭐. 움직임 좋아. 방금은 진짜 움직임 좋아. 그렇지. 일부러 만들려 말고 대기만.
맞기만, 맞기만.
그렇지.
아, 나도 왜 이렇게 낮게 가지? 아, 속도가.
오. 머뭇거려.
아,
할까 말까 고민했지.
고민 잠깐만 하면 늦어버려.
그러지. 왼발 써야지. 왼발 써. 오. 안 돼, 안 돼. 더 빨리 와야 돼.
오케이.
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몸을 틀면서 너무,
공을 너무 달리지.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리시버가 아니잖아. 리시버니까 높이 이런 거 상관없어. 내가 말하는 건 벽만 대주라 이거야. 이게 좁게 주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되거나 높낮이 안 맞는 거지.
아, 여기서 이렇게 하네.
지금 완전. 현종아, 몸 풀고 있어도 연습하기. Good.
아따, 방향.
아니, 그래도 머리가 훨씬 좋아.
걸리면 안 되는데.
너무 좁게 줄 필요 없어. Good! 점프 안 했어. 점프 안 했어.
최대한 점프 안 해보.
그렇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반응 좋아, 반응 좋아.
에이, 안 걸리네.
근데 앞으로 달려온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Good.
아우.
주기야. 내거 안 사도 된다. 내거 안 사줘도 된다고.
아, 좋았는데.
급해, 급해, 급해.
나 안 사줘도 된다.
벽만 세워. 급해. 벽만 세운다 생각으로.
아, 왜?
그렇지. 왼발 편하게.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아까 플레이 좋아.
막아, 막아!
그렇지.
아우.
점프 안 했어.
최대한 점프!
나 살 13kg 빠졌다.
내 목표가 점프 안 하는 거다.
아야, 3부 우승 하려고야. 3부 우승 하려고?
2부 우승하려고.
어?
2부 우승하려고.
야, 자.
근데 그 운동 한다고 그래.
안 돼, 점프하면 안 된다니까. 아싸리 차라리 낮추고 머리를 주든지.
<coughs> 차라리 높게 있지.
무격이 높아, 너가 지금. 구, 그래, 이렇게 줘야지. 사실 좀 낮춰야 될 것 같아.
오.
1번 시드는 좀 머리로 한다고 생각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1번 시드는 무조건 머리.
오! 좋아, 좋아, 좋아. 반응 좋아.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현진아, 봐봐. 여기서 잡으면 네가 아니까 대비가 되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네가 이리 줄지 저리 줄지 몰라, 지금.
가까워.
그러니까 어렵다고. 그러니까 반응 좋다고.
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
내 말이야. 아, 왜 힘이 들어가냐. 막아, 막아! 막으라고. 야. 헤딩도 안 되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 나이스. 그 반응 좋아. 아, 점프 안 된다고!
점프! 왜 점프야?
불안하니까. 그렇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되면 커버가 되잖아. 근데 점프해버리는 순간 망쳐버린다고.
아, 왜? 아, 이 말을 못 맞추냐? 눈 감나?
안 해봐서 그래.
야. 눈 떠!
이제 현중이도 서, 저기.
눈 떠!
아유, 머리를 줘야지.
아, 내 말이.
현중이도 서, 거기 같이 서, 둘이. 공 어디로 갈지 모르고. 현중아, 발로 차지 말고 대기만 하라고.
네, 알아요. 광주 갔다 왔어, 안 왔어? 오늘 광주 갔다 왔어.
저기 저 뜨겁다. 둘이 포지션 서봐, 그대로.
오케이. 됐어. 일어나면 돼.
오.
아무나 잡아.
오케이.
아, 발!
커버, 커버 해봐.
머리! 왜 발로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오케이. 자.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충분히 기다려.
점프 아니야?
우리 충분히 기다려. 야, 커버해줘.
아, 해주라고. 오케이, 오케이.
커버해줘야지.
오케이. 왜 몸이 뒤로 까지냐? 앞으로 다가서야지! 아씨!
이거 누가 할 거야?
아니, 이거는 공이 어떻게 떴냐가 더 중요하다.
현주에는 아니다 싶으면 들어오면서 잡아, 이렇게.
안 돼, 머리, 머리. 머리. 안 돼, 안 돼, 현중아, 머리 줘.
안 돼!
자리 잡아서 머리로 줘. 높은 것은 무조건 머리.
그래갖고 안 돼!
높은 것은 무조건 머리. 머리. 그렇지. 머리 해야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머리.
아이가!
머리 줘야!
왜 가고 발로 해?
아, 머리로 주라고!
다 이러고.
안 돼, 안 돼. 현주가 머리로 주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번 씨도 무조건 머리.
이게 현중이가 지금 자리가 높아. 공 주라, 공 줘.
오케이, 오케이.
1번 씨도 무조건 머리. 안 됐을 때 발.
현중아 자리가 높아, 너가. 현중이 안, 아, 자리 잡아. 저 정도는 채야 돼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이런 것이 머리 오지.
아, 세! 아무나 차.
기다리게. 들어오지 마야!
달려 들어가니까 그래.
그러니까 달려 들어온다고.
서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머리, 머리, 머리. 더 와서 빨리 와서 머리 줘야 돼. 높았다면은 빨리 와서 머리.
공이 높잖아.
높으면 바로 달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그런 식으로 달려오라, 이 말이지. 높으면.
1번 시도가 머리인데 안 되면 발이라고.
민아야. 9.
에라이씨.
현지는 못 먹고 이 말고 무조건 그냥 높은 머리.
형 오늘 장거리 나왔어요?
어.
그렇지. 근데 안 하니까 확실히 머리가 어려운 공은 아니잖아요.
이게 안 들어간다고.
오늘 영민이 형 팀이야. 민아씨 왔어?
어, 민아.
이거 완전 종훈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주라고.
야, 깡님은 신기했다. 오늘 안 한다며.
왜 이거냐?
짬을 났잖아.
자기가 높구나.
아, 화요일이냐? 예. 너무 달렸어.
이거 좀 아쉽다.
너무 달렸어. 방향. 아, 왜?
저 머리 안 될까? 머리 될 것 같은데?
야,
진짜 내가 봤을 때 머리 될 것 같은데?
금방?
어.
금방도?
어.
아니, 스타트가 늦다니까. 공이 뜨잖아. 그럼 바로 준비를 하고 있어.
그렇지. 오, 좋아.
9.
아, 짧아.
이제 밀린다.
오케이. 아무렇게 줘. 아!
반응 좋아. 진짜 반응 좋다고. 달려와야 돼.
오케이.
그렇지, 빼고 들어와야 돼. 그렇지, 좋아. 아니다 싶으면 바로 이렇게 들어와. 해봐, 해봐. 아, 그래도 해봐. 로빙볼 해봐. 로빙볼 살려야지. 어찌됐든 간에. 그렇지, 그렇게. 보이긴 하지. 이제 한 발이라도 가야 된다고. 아, 현준 움직임이 좋아. 가장 가서 너 그렇게 움직여줘야 돼.
아, 내 거, 내 거, 내 거. 방금 내 거.
현재 조금만 이쪽 옆으로 와. 어, 오케이. 됐어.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가.
현중아, 머리 대기만 해. 밀지 말고.
밀면 안 돼. 막는 걸로. 아,
왼발 해야 돼, 왼발 해야 돼, 왼발 해야 돼. 왼발 해야 돼. 오.
점프만 안 하면 좋겠어. 그거만 잡으면 좀 좋겠어.
발 모양 이래.
아, 방금 이러니?
어. 그게 방금은 잘 맞은 거야. 발 모양 이러면 안 되지.
정확하게 맞았어. 정확하게.
커버, 커버. 오.
어, 좋아.
둘이 겹치면 안 돼. 갖고 와.
이거
그럼 이제 여기서 한번 해볼까?
치기 어려워 거기서.